1월이 되면 마을 주민이 하나 되어 남원, 더 나아가 남원읍의 무사안녕을 기원하는 호제를 공연합니다. 그리고 3월이 되면 밑장밭에 비료도 주고 전정도 해주고 허멍 바쁜 나날을 보냅시다.
네, 제19회 남원 읍면 한마당 체육대회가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무사안녕을 위해 가지고 남원2리 마을 내에서 매년 남원 1위를 위해서 공연했던 호재를 오늘 시연을 약간만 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아무 탈 없이 오늘 하루 체육대회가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 읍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3월이 되면 밑장밭에 비료도 주고 전정도 해주고 허멍 바쁜 나날을 보냅시다.
시골이야 밝은 둥근 달이 부실부실부실
정어장 5월이 되어 밑장꽃 피니 밑장꽃 틈타주대 다니고 밭에 약도 치고 밑장꽃 향기가 좋은 마을로 소문난 꽃향기 마을의 관광객들로 마을의 하영 노래와 민박집도 못 합니다. 덩어당 더운 여름이 되민 아침 새벽에 해 뜨기 전에 일어남 밭에강 검진도 메고 밑강 하영 다닌 당에는 격가도 해주고 대랭이 피지 말랜 약도 치고 낮에 시간 되니 노래도 댕기고 합니다. 아, 망고 수확행 돈 하영 버는 일도 몇 군데 있으다에 덩하고 7월부터 8월까지에는 남원2리 청년회에서 마을을 위해서 강요도 하고 방범 활동도 합시다. 청년회 술만 먹는 게 아니다에 이거 알아줍사야. 덩어당 추석이 대감수는 분회를 필두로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도로변에 쓰레기도 줍고 술도 비고 다같이 깨끗한 남원2리를 만들젠 청소도 합니다. 10월이 된 밑강이 익엄 주황빛으로 물드는 시기가 되면 밑강 따기 박방. 노지만 이신 사람은 12월까지, 예대양, 한라봉, 천혜향 이신 사람들은 이거 끝날 때까지 밑강도 따고 밤에는 택배 작업도 하면 하루를 보냅시다. 이때는 진짜 술집이 없은 것 같아 알지에? 아, 덩어고 이추도 바쁜 와중에도 경로당에서는 매주 월요일, 수요일에 모여 건강교육 댄스도 춥시다. 이게 우리 남원2리 사람들이 사는 모습이오다. 어떤 잘 가수다. 인구수는 600명으로 얼마 안 되지만 우리도 똘똘 뭉친 남원1리 하영 사랑해줍사에.
임원 여기 두 분만 와주십시오. 자, 우리 이쪽에. 그다음 장갑 없습니까?